안녕하세요. 저희는 GKL 모두를 위한 관광기획단 토리친구입니다. 저희와 함께 누구나 접근 가능한 울산 여행으로 열린 관광의 매력을 느껴보실래요? 먼저 관광지로 떠나기 위해 필수적인 이동수단 부르미콜! 휠체어 사용자나 보행상의 장애가 있는 경우에는 서류 심사 후에 이용 등록이 되면 실시간 배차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일 일차 점심을 먹으러 언양불고기에 왔습니다. 사전에 조사한 것과 달리 입구와 내부에 턱이 있었지만 부드럽고 달달한 불고기 맛은 최고였어요. 밥을 먹고 찾은 장생포 고래문화마을. 저희는 옛마을에 먼저 들렸어요. 장애인 동반 일 인까지 무료 입장이 가능해요. 옛마을 입구에 경사로가 있는 이 건물은 엽서나 편지를 써보낼 수 있는 우체국이네요. 화사한 수국이 가득 그려진 엽서를 보니 오랜만에 엽서를 쓰는 재미도 느꼈습니다. 옛마을을 지나 수국정원까지 걸어가면 사진 찍기 좋은 포토존이 곳곳에 있어요. 옛마을과 어우러진 수국이 정말 예뻤답니다. 오르막길 경사가 있어 오르기는 조금 힘들었지만 바람이 솔솔한 고래광장에서 쉬어가니 거뜬했어요. 고래 등장! 여기는 마을 옆 고래생태체험관입니다. 접근성이 좋고 조용해서 완전 추천해요. 물론 고래 구경도 식후경이겠죠? 울산의 명물 고래빵을 먹으러 왔어요.
맛도 좋고 보기에도 좋은 고래빵이었지만
카페 안이 다소 좁으니 포장을 추천합니다. 이십 분간 고래마을 전체를 둘러볼 수 있는데요. 레일을 타며 차체가 기우는 부분이 있어 휠체어 탑승은 조금 어려워 보였습니다. 일 일차 저녁으로는 횟집 미도상회에 왔어요. 좁은 입구와 단차로 휠체어 이용은 불편해 보였지만 정말 맛있고 즐거운 저녁 식사였습니다.
일 일차 일정을 모두 마치고 숙소로 왔습니다. 휠체어 사용자를 고려한 침대 및 협탁 높이, 화장실 문폭, 비상벨, 안전바 등 전반적으로 쾌적하고 잘 관리된 모습이었어요. 이 일차 일정을 시작하며 정칼국수에 왔습니다. 입구 경사로가 좀 높았지만 음식은 정말 맛있었어요. 이 일차에도 부르미를 이용하여 관광했는데요. 거의 십 분 이내로 배차가 되니 정말 편리했어요. 생각보다 동선이 길어서 관람차를 이용해보기로 했는데요. 차량 안에 휠체어 칸이 마련되어 있네요. 누구나 풍경을 즐기기에 충분했습니다. 차량에서 관련된 해설도 나왔는데요. 관람차 소요 시간은 총 십오 분으로 중간 하차가 가능한 곳도 있어요. 저희는 십리대숲 입구에서 하차했습니다. 산책로를 걷다 보면 놀거리도 있고 대나무 숲을 배경으로 사진 찍기도 좋았는데요. 무엇보다 길이 평탄해서 다니기도 편했고 숲 중간이어서 걱정했던 장애인 화장실도 생각보다 깔끔하게 되어 있었어요. 문 앞에 점자블럭이 있었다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저희의 마지막 일정은 태화강 전망대 카페로 기차 시간 때문에 많은 시간은 보낼 수 없었지만 충분히 만족하는 마음으로 돌아갈 수 있었어요.
토리친구의 일 박 이 일 울산 여정 어떠셨나요?
누구나 불편 없이 여행하고 싶은 마음을 실현하는 매력적이고 편리한 울산으로 놀러오세요.